항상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깡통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의 임기가 어느덧 후반기를 넘어 말기로 접어들고 있음에도 그동안 문재인 정부의 지지율이 견고하게 유지된 데에는 전대미문의 코로나19 사태에 대처하는 우수한 방역체계, 소위 K방역이 큰 몫을 해왔다는 것은 다들 잘 아실 것입니다. 물론 이에 대해 비판적인 시각을 가진 분들은 모두들 정치방역이다, 사기방역이다 같은 말로 일축하며 문재인 정부의 방역정책 자체를 처음부터 불신하시고 계시고, 저 역시 말만 K방역이지 사실 실상을 까고 보면 엉망이란 말을 하지 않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정말로 방역 우수국이란 평을 받는 대만이나 베트남, 뉴질랜드 같은 국가들은 정부 차원에서 이런 식의 언론 플레이를 거의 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문재인 정부가 소위 K방역을 내세우는 것에는 정책 실패를 이런 언론 플레이로 감추려는 불순한 의도가 숨어있다는 비판이 끊이지 않았는데요. 그리고 이런 비판은 최근 코로나19가 다시 확산되기 시작하면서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런 상황이 이어질 경우 하루에 최대 1200명, 아니 그 이상의 확진자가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비관적인 전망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급기야 정은경 중앙방역대책본부 본부장조차 14일 정례 브리핑에서 어제 기준으로 감염 재생산 지수를 1.28 정도로 보고 있는데 이를 토대로 환자 수를 추계해보면 950명에서 1200명 사이의 환자가 발생할 것으로 예측된다고 밝히면서 이 같은 우려가 사실임을 인정했습니다. 참고로 감염 재생산 지수는 환자 한 명이 주변에 몇 명을 감염시키는지 나타낸 지표로 1.28은 확진자 한 명이 1.28명을 감염시킨다는 의미인데 이 수치가 1 이상이면 확산세가 계속돼 환자가 늘어난다는 뜻입니다. 결국 시간이 많이 지났음에도 코로나 확진자가 다시 늘어나고 있다는 것은 정부의 방역정책이 총체적으로 실패했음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정 본부장은 특히 전날 신규 확진자가 처음으로 1,000명을 넘어선 것을 언급하면서 1차, 2차 유행과는 다른 양상이며 코로나19 유행이 발생한 이래 최고의 위기 상황으로 판단한다고 말하면서 코로나19가 이렇게 다시 급확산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는 주요한 몇 개 감염원을 통한 집단 발병이 아니라 10개월 이상 누적되어 온 지역사회 내 경증이나 무증상 감염자들이 감염원으로 작용해서 일상생활을 통해 발생한 것으로 본다고 설명했습니다. 즉, 이미 퍼질 대로 퍼진 상황이라 감염 경로를 알 수도 없는 상황이 되었다는 뜻인데, 이건 결국 사회적 거리두기 같은 정책도 이젠 실효성이 없단 말밖에 안 되는 것이냐는 우려를 자아내기에 충분합니다. 이쯤 되면 차라리 스웨덴에서 주장했던 집단 면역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들 지경인데, 정말이지 정부에서는 K방역을 앞세워 언론 플레이만 할 줄 알았지 제대로 한 건 하나도 없단 말밖에 할 말이 없네요. 여기에 코로나에 취약한 고위험군으로 분류되는 60세 이상 고령 확진자가 점점 증가하는 추세라는 것도 우려를 자아내기에 충분한 상황입니다. 방대본에 따르면 최근 일주일간 60세 이상 확진자는 일평균 219명꼴로 발생해 전체의 32%를 차지했는데 이는 직전주의 22.9%보다 크게 상승한 것입니다. 이 때문에 60세 이상 위중증 환자 및 사망자도 증가하는 추세에 있는데 위중증 환자는 이달 들어 일별로 97명부터 시작해 꾸준히 증가세를 보이며 185명까지 늘어난 상태로 현재 200명에 근접해간 상황입니다. 이쯤 되면 지금 정부의 방역정책은 총체적 실패라는 말 외에 달리 할 말이 없을 지경입니다. 진작에 중국인 입국을 막으라고 주문했던 전문가들의 지적을 왜 무시했는지 정말 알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코로나 백신 확보 경쟁에서도 다른 나라들은 앞다퉈 실제 사용을 승인하고 접종 단계까지 들어갔는데 정작 K방역을 앞세운 문재인 정부는 계약했단 말만 하고 있을 뿐 도입엔 소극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는 모습을 역력하게 풍기고 있어 많은 이들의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방대본 브리핑에 따르면 적어도 두 곳 정도 이상은 연말까지 계약을 완료하는 것을 목표로 현재 계약서에 대한 검토 협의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는데 이 같은 브리핑의 내용에는 정부에서 백신 공동구매, 배분을 위한 국제 프로젝트인 코백스 퍼실리티를 통해 1,000만 명분, 글로벌 계약사회 개별 협상을 통해 3,400만 명분 등 총 4,400만 명분의 백신을 확보하겠다는 계획을 수립한 것에 근거한 것이지만 같은 말만 되풀이하는 문재인 정부의 행태에 지친 국민들은 제발 같은 말 그만하고 빨리 백신이나 들여와라는 불만을 터뜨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게다가 문재인 정부 측에서 이미 선구매에 합의한 백신은 영국의 아스트라제네카, 미국의 화이자, 존슨앤존슨 얀센, 모더나 등 총 4개사의 백신인데 이 중 확실하게 계약이 완료된 곳은 그 성능이 충분하게 증명되지 않았다며 많은 이들의 불신을 사고 있는 아스트라제네카의 백신뿐이고 다른 곳들과는 그저 법적 구속력 있는 합의를 통해 구매 물량을 확정했단 말만 되풀이할 뿐이라 대체 언제 백신을 구할 수 있는 것이냐 볼멘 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더구나 이미 확보했다는 4,400만 명분에 더해 백신의 추가 물량 확보를 추진한 데에 대해선 현재 제약회사들과 추가 물량에 대해 계속 협의를 진행하고 있다는 말만 되풀이하고 있어서 대체 이 정부는 뭐하는 것이냐 비난이 쏟아지는 상황입니다. 급기야 이런 모습 때문에 지금 정부는 코로나 종식을 원치 않는다는 음모론성 발언까지 나오고 있는데 솔직히 그동안 문재인 정부가 해온 것을 보면 이런 말이 나올 만도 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이런 문제투성이, 결함투성인 K방역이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수행 지지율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은 이미 여론조사에서도 드러나고 있습니다. 한 예로 14일 YTN의 의뢰로 리얼미터가 지난 7일부터 11일까지 전국 18세 이상 2,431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여론조사 결과에서는 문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은 다시 0.7%가 떨어진 36.7%를 기록한 반면 부정평가는 0.8%가 오른 58.2%를 기록하면서 긍부정평가 간의 격차는 무려 20.8%까지 벌어졌습니다. 게다가 호남을 제외한 모든 지역과 연령대, 직업군, 이념 성향을 막론하고 약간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부정평가가 긍정평가보다 앞선 것으로 나타나는 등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최근 발표된 여론조사들은 분명하게 문 대통령의 지지 기반이 붕괴하고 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민주당 역시 국민의힘에게서 비록 오차범위 이내이지만 지지율이 밀리는 등 최근 여론조사 결과는 분명히 민주당과 문 대통령에게는 불편한 결과일 수밖에 없습니다. 더 암울한 것은 이제 문 대통령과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런 상황을 반전시킬 만한 카드가 거의 남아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이 여론조사에서 리얼미터 측은 공수처법 개정안 처리에 대해 어떻게 묻느냐는 질문을 같이 넣었는데 잘못된 일이라고 응답한 응답자의 비율이 54.2%로 절반을 넘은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K방역, 아니 그 무엇을 내세운다 한들 과연 이런 암울한 상황을 반전시킬 만한 평가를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예로부터 권불 10년이요 화무 11홍이란 말이 괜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난 총선 대승 때만 해도 문 대통령을 레임덕은 없을 것이라고 큰소리치던 사람들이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뭐라 변명할지 자못 궁금해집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